천천히 약초 부부입니다. 아, 오늘은 즐거운 추석을 맞이하여 아, 여러분들은 가정에서 잘 차례도 지내시고 맛있는 거를 좀 잡수시고 가족들하고 재밌게 지내시는지요. 저들은 오늘 산행을 왔는데요.
아기
어우, 저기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네요. 어우, 좀 다행입니다.
엄마 아빠 저기 있다.
아, 아, 저기가 천천히 올라갔어. 아, 싸리버섯하고 여기가 영지가 좀 있어서 오늘 좀 촬영을 하러 좀 왔는데요.
영지 몇 년째 썩었는데도 안 났네.
어우, 보이네요.
어, 영지, 쌀, 여기 쌀이,
어우, 괜찮네요. 오늘은 선선해서 산도 타기가 참 좋네요. 우리 집사람이 하나를 발견했네요.
여기 영지도 하나. 쌀이 버섯.
아, 이건 버섯은 좀 이쁘네요.
어, 저기도 영지도 하나 있다.
어, 오케이.
저 먼저 가서 사진을 찍어.
어, 아이, 아, 여기, 어, 싸리버섯이 여기 있네요.
여기 쌀이,
아, 싸리버섯이, 오케이.
여기도 있고.
아, 아, 또 저기도 있고, 한번 촬영을 해.
저기도 영지 있어.
어이, 아, 여기 또,
가까이 찍어.
어,
아, 경사가 가까이.
어, 영지버섯이요. 또 나와 있구만. 어, 바람이 좀 부니까 참 좋으네요.
엄마 아빠 여기 쌀이.
음, 어디 보세요. 저쪽 큰데.
거기도 있고, 밟지 마.
이거 한번 봅시다. 어치.
여기 몇 개 있다.
어, 봅시다.
응, 여기도 있고.
아, 이쁘네요. 싸리버섯이. 이걸 또 참 좋아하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
어, 이것도 크네.
예, 아, 크네. 예, 예.
따야 되겠다.
이 싸리버섯은 쌀이 빗자루처럼 생겼다고 하여 이름을 싸리버섯으로 부르는데요. 담백한 맛이 나고 식감이 참 좋지요. 싸리버섯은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참싸리버섯은 독성이 없어서 드시기가 참 좋지요.
이 참싸리 버섯이야.
그런데 그건 참싸리버섯이네. 근데 붉은 싸리버섯 또
여기도 커.
보면은 노랑 싸리버섯 먹으면 좀 복통 설사를 유발할 수가 있으니까
올컷을 먹어야지.
독소를 제거한 후 드시면 참 좋습니다. 팔팔 끓인 물에 한 소금, 소금 한 소금 정도 넣고 좀 끓이고 데쳐 가지고 여러 씻은 후 여러 번 헹군다. 그렇게 하면 나중에 담궈요.
담궈야 돼.
이렇게 거기다가 찬물에 한 반나절 담궈 놓으면 더 좋고요.
응.
하룻밤 담궈 놓다 이렇게 잡수시면 맛이 참 좋습니다. 이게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, 저, 아, 참, 어,
응.
봐봐, 아우, 이쁘네요. 아우, 참 이쁘네요.
저기도 또 있어.
오늘 우리 지인들하고 또 좀 맛있게 좀 먹겠네요. 그죠?
빨리 찍어봐.
봐봐. 아, 예, 예.
이거 참싸리버섯이래.
아우, 이뻐요. 딱 맞는 시기에 이게 저들한테 또 됐네요. 아, 이제 요거를 하면서 올라가서 좀 영지도 제거하세요. 저거 하나 제거하고 지금 여기가 아, 앞으로 한 이 부 능성만, 이 부 능성만 더 가면은 좀 되겠네요.
그냥 가까이 가위를 안 갖고 와서 이걸로 잘라야 돼.
이게 좀 영지가 웬만한 거는 참 뿌리가 깊어서 이런 거는 그냥 나오는데 좀 말들이 많고 이래서 어, 댓글에 참 말도 많아요.
댓글에 말 좀 조심하라 그래.
참 선생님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저희들이 좀 이렇게 하겠습니다.
응.
아, 예, 예. 아, 예, 예. 좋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오늘 하루 즐겁게 좀 보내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약초 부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